칠백팔십일만이시고요. 스공 칠백팔십일만, 프리, 플레임 위자드, 보공은 이백오십육 퍼센트, 방무 구십일 퍼센트, 주스테 이만 대시고, 오 차 스킬은 오비탈 오십 렙, 블레이징 삼십삼 렙, 어, 드래곤 슬레이브 오십 렙 찍어두셨고, 오비탈 플레임 마스터 하셨고요. 플레임 디스차지, 이게 신규 오 차라고 하는데 저 처음 봤어요. 이거는 오, 오 렙입니다. 오 렙. 자, 이 상태로 일단 피해를 먼저 갈고요. 피해를 먼저 하고 카벨 갈 거예요. 그 다음에 하메까지. 오비, 어어, 어어, 어어. 투명 데미지예요? 그러네. 이거, 이거 바꿔도 돼요, 지금? 이걸로 좀 바꿀게. 야, 근데 이거 적응이 안 돼. 이거 뭐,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오, 우와! 우와, 뭐야? 오, 대박! 사자가 뭐예요? 사자, 사자 오, 오른쪽인가? 아, 오른쪽. 사자 오른쪽. 오케이, 오케이. 오, 신기하다. 우와! 어, 대박 멋있는데?
Ignition이 부족하대요. Ignition이 부족하대. 쟤 뭔 말이야? Ignition이 부족합니다. 좀 더 선명하게? 오케이, 오케이. 근데 그거는 아는데 여기는 굳이 안 써도 될 것 같아서 안 썼어요. 좀 이따 bind 걸고 쓸게요. 음. 와, 뭐야 이거? 헐! 와, 사자 데미지 봤어요? 헐. 장난 아닌데? 그냥 푹 까였어. 장난 아니다. 근데 플레임위자드 오, 장난 아니다. 나 이거 오, 멋있어. 멋있어. 여우로? 오케이. 아, 장난 아닌데요? 근데 주세트 이만이었어요. 이게 살짝 그 불독, 불독 스킬의 오 차 스킬 같은 그런 느낌이 나네요. 불독 스킬 그 초록색 막 펑 터지는 그런 느낌. 그것도 걔도 그러잖아.
이거 내가 <laughs> 코디를 저렇게 해놨었거든요. 그러니까 귀엽다고 저거 사셨대. 제가 저러고 코디 하, 하고 다녔었는데 귀엽다고 사셨대요. 내가 코디 한 건데 괜찮, 저, 저거 좋아하시는 분들 많더라고? 저 코디? 한번 사자 보여드릴까? 그쵸, 그런 셈이죠. 아, 맞아. 저 카탈, 카탈 어쩌고 그거 안 썼네. 내가 까먹고. 저 있는 거, 저 어차피 구경하느라고. 우와. 장난 아니에요, 딜이. 되게 멋지다, 근데. 반짝이는 황금별 물약, 마스터 리브, 약초주머니. 와, 멋지다. 조, 조각 다섯 개밖에 안. <laughs> 다섯 개. 수어데미안은 저도 잘 모르겠어요. Bind on되면 들어갈게요. Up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즐겨찾기 채팅창 왼편에 있고요. 하드데미안 들어가서 이거 써볼게요. Dragon Slave. 이거 키다운 스킬인데 템 세팅은 본주님이 허락하시면 보여드리고. 오케이 오케이. 아, 까다가 헬전에 쓰라고? 그래도 극딜 넣는 게 낫지 않나? 아닌가? 한번 해보지 뭐 그럼. 까다가 하지 뭐 그럼. 어, 이거 뭐야, 잘못 눌렀다. 에프 십일을 왜 눌렀냐? 아, 나 실수. 나 물약 꼽아놨죠 지금. 어, 지금 bind 걸고. 안 돼!
하... 노덱 할래 했는데. 아, 카타 이거 있었는데. 아, 그러네. 하... 줄을. 근데 이거 왜 바로 안 써져? 쓰고 싶다. 펑펑 터지는 거. 아, 왜 그래? 아, 저 소환 다시 해야 돼요? 아하.
저의 주인님이시군요.
아, 되게 근데 멋지긴 멋진 것 같아. 스킬들이. 망토는 법사 망토 인트 구십짜리 하나 나왔네요. 그리고 숄더 하나랑. 어, 솔마스 컨트롤 어려워. 템, 템 공개 가능? 음.
저의 주인님이시군요.
템 세팅 공개 가능하다 하니까 템 공개 한번 해도록 하겠습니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up 버튼 좀 눌러주시고 백이십칠 분 감사드리고요. 백오십 개 스물세 분 정도 남았는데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up 버튼 잊지 마시고 좀 눌러주시고요. 감사 감사. 안드로이드 낀 모자 주황버섯 갓 모자요. 주황버섯 갓 모자. 그리고 단감 옷.
감사드리고요. 버튼. 자, 아이템 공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상점템 아니죠? 저 경매장에서 구하는 건데 지금 못 구할걸? 있으면 사고. 경, 경매장 한번 검색해보세요. 음. 어, 원래 내 코디인데, 원래 내 코디거든? 이게 원래 내, 내 코디예요, 안드로이드가. 제가 이러고 다녔는데, 귀엽다고, 어, 이렇게 입고 다니는 거 귀엽다고 사셨대. 플래티넘 크로스링 십이 성, 고귀한 이피알 반지 십이 성, 인트 구 퍼, 마이스터링 십칠 성의 인트 이십일 퍼 additional 마력 십, 실블링 십 성 인트 십이 퍼, 핑크빛 성배 삼십칠에 오 퍼고요. 헤르메스 벨트 오 성, 추분 오십육, 인트 십팔 퍼. 무기를 마지막에 보여드리고요. 메커는 십이 성, 인트 이십일 퍼, additional, 인트 사 퍼에 마력 십, 인트 십. 와, 추업이 쩌는데? 와, 메커 봐봐. 추업이 오십일에 칠 퍼입니다. 오십일에 칠 퍼짜리 메커. 혼목 십이 성이시고요. 인트 이십칠 퍼, 추업은 올텟 이 퍼고요. 카르타 모자 십칠 성, 인트 십오 퍼, 추업은 육십. 응축 십 성, 인트 구 퍼, 마력, 에디 마력 십, 추업은 삼십육에 오 퍼고요. 어, 그, 그 환불 쓴 것 같아. 아쿠아틱 팔 성, 인트 십이 퍼, 추업은 삼십육에 육 퍼시고, 카르타 상이고요. 피무 이 초에 인트 십이 퍼, additional 마력 삼, 추업은 십이에 오 퍼, 에디, 아니, 마력 오고요. 십칠 성. 카르타 하이 십칠 성, 인트 십팔 퍼, additional 마력 세 줄, 십육이죠. 추업은 삼십이에 오 퍼시고, 마력 삼. 그 다음에 앱솔 신발 십칠 성, 인트 이십일 퍼, additional 인트 팔 퍼시고, 추업은 삼십에 육 퍼입니다. 자, 그 다음에 앱솔 장갑, 인트 십오 퍼, 추업 구십사짜리, 마력이 십이고요. 십칠 성. 그리고 견장, 견장이 십일 성이시고 인트 십팔 퍼, additional 마력 십. 귀걸이는 마이스터 이어링 십칠 성, 인트 이십칠 퍼, 추업은 이십에 오 퍼, additional 마력 삼이고요.
자, 웬투스 배지, 꿀 떨어진다 훈장. 그 다음에 앱솔 망토, 인트 이십사 퍼센트 additional 마력 십일, 추분 사십오에 오 퍼센트, 십육 성입니다. 귀걸 귀지작입니까? 오, 그네. 에이, 그네. 그러네. 저 그리고 페어리하트. 페어리하트는 팔 성, 마력 삼십이, 인트 십오 퍼센트. 이렇게 되시고요. 자, 엠블 먼저 보도록 할게요. 엠블렘. 방방 크리구, 방방 크리, additional 마력 삼 퍼센트에 마력 삼, 아, 마력 육. 공 발랐다고요? 자, 광희. 광희 보공 사십에 마력 구 퍼센트, 데미지 구 퍼센트, additional 마력 십오 퍼센트. 이렇게 착용하고 계시고요. 그니까 공, 공이 삼이네. 그네. 그 다음에 무기. 무기는 앱솔 무기입니다. 십칠 성이시고, 추분 구십팔에 보공 십 퍼센트, 올테 사 퍼센트, 인트 삼십, 보보 마입니다. 중간에 뽀옹이네요. additional 마력 십오 퍼센트, 위시그 에이치피, 에이치피 주룩. <laughs> 위시그 에이치피 주룩입니다. 네, 이렇게 착용해서 스공이 현재 이렇게 되시고요. 칠백팔십육만. 배짱비 마력작은 이십사, 이십일, 이십. 음. 그리고 얼음누각 마력 삼십이시네요. 네, 이렇게 되십니다. 크리티컬 삼십 퍼센트 띄워놓으셨고, 플레임위자드 돌스공이라고 하더라고. 내가 듣기로는 돌스공이라고 들었는데? 물스공이라고요? 얘가? 진짜요? 예전에 물, 돌스공 아니었어, 얘? 최종됨. 아, 그렇구만. 아니, 예전에, 아니, 내가 옛날에 어떤 분이 돌스공이라고 그랬는데? 아, 오타보소. 네, 아무튼, 업버튼.